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아침 일찍부터 PCR 검사를 하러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 시국에 각 외국마다 이제 각 외국에 입국을 하려면은 PCR 검사가 필요한 곳도 있고 필요가 없는 곳도 있고 각 나라마다 정책이 다른데 방역 정책이라든가 입국 정책이 달라요. 저는 그 나라에 거주하고 있다 보니까 그 나라 정책에 맞게 지금 출국 전 48시간 내에 1차 검사, 출국 전 24시간에 2차 검사, 이렇게 PCR을 두 번 검사하러 가는 길입니다. 병원에 도착해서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지금 병원에 도착했습니다. 번호표를 뽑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
네, 먼저 받으시고 마스크는 코만 보이게 내려주세요. 코 깊게 들어가요.
아, 안 돼!
네, 끝났습니다. 수고 많으셨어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검사를 다 마쳤고요. 일단 모든 검사까지 총 걸린 시간 30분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비하면은 검사가 정말 빨리 끝났는데 일단 이 48시간 이틀 전 검사가 양성이 나와야지 이제 블루 코드를 신청할 수 있는데 빨리 나와서 진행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음성이 나왔습니다. 네거티브. 그래서 이제 블루 코드를 신청하고 중국에 들어갈 준비를 할 수 있겠네요. 또 내일은 2차 검사가 남아 있습니다. 자, 내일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. 일단 오늘은 1차 PCR 검사를 마쳤고요. 내일 이제 2차 PCR 검사를 맡으러 갑니다. PCR 검사를 다 마친 후에 이제 세부적인 내용은 그때 제가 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